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자, 운동량과 충격량 관계에서 여러분들, 오케이. 이거는 아마 시험 문제에 걸릴 확률이 꽤 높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빼서 제가 강의를 독립적으로 찍으려고 따로 뺐습니다. 따로 뺐고요. 그래서 지금 하는 설명은 이 내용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보세요. 우리가 아까 그 전 강의에서 분명히 설명했죠? 자, 충격량 I는 충격력 곱하기 시간 FT, 그 다음에 MV-MV0. 근데 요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P-P0, 운동량이 변화량이죠? 그래서 변화량이라는 건 델타 P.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랬습니다. 오케이. 자, 근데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걸 할 거예요. 오케이. 굉장히 중요한 걸 할 거야. 자, 보세요. 똑같은 유리컵이 하나 있대요. 똑같은 종류의 유리컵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A 유리컵, B 유리컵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요 녀석 둘의 질량은 같을 거예요. 오케이? 같을 겁니다. 근데 요 녀석을 똑같은 높이에서 자유낙하를 시켰답니다. 똑같은 높이에서 자유낙하를 시켰대요. 자, 그러면 높이가 동일해요. height A, 그 다음에 height B. 그러면 HA와 HB가 같대요. 오케이. 높이도 동일하답니다. 자, 집중하시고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아시겠죠? 그럼 우리가 자유낙하 운동 공식에서 H는, 이렇게 가면 되겠네. 3번식 써볼게요. EGH는요. 그 다음에 V제곱이죠? 정지하고 둘이 똑같이 잡고 있다가 떨어뜨린 거니까 얘네들의 V0 값은 0이에요. 따라서 사실은 뭐야? V제곱 마이너스 V0 제곱인데 어차피 V0 값이 0이니까 그 0 값은 날아가게 되겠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V 값은 루트 2GH야. 그러면 결국은 G는 9.8의 수치를 갖고 있고 높이가 같다면 아, 얘네들이 바닥에 떨어질 때의 속력, 나중 속력 VA와 VB가 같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매우 중요합니다. 나중 속력이 서로 같을 거다라는 거 매우 중요해요. 아시겠죠? 그러면 결국은 뭐야? 질량도 같고 나중 속력도 같고, 근데 어차피 너는 V0 값이 0이니까 날아가겠네. 그럼 결국은 뭐예요? MV 값이라는, 자, I 충격량은 어떨 것이다? 일정할 것이다. 같다. 같다. 이거 매우 중요해요. 같다. 아시겠죠? 같다. 오케이, 콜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요쪽은 스펀지고요. 요쪽은 스펀지고 여기는 콘크리트래.
콘크리트. 그럼 여러분들 생각을 해봅시다. 스펀지 같은 경우는 푹신하니까 이 녀석이 이 면에 닿아서 이 면에 닿은 다음에 이 녀석이 정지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크게 나타나겠죠. 즉 길다는 얘기죠. 길다는 얘기. 그걸 길다는 얘기일 거 아니야. 근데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시간이 정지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짧게 걸릴 거야. 오케이. 굉장히 짧게 걸릴 거야. 와우. 됐네, 됐네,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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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잘 봐요. 매우 중요한 거 정리할 거야. 잘 봐. 잘 보세요. 그럼 어차피 IA나 IB나 일정이니까 같을 거예요. 같아. 그럼 결국 뭐야? I는 FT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서 충격력만 남기고 넘기면 T분의 I일 거예요. 그럼 얘는 일정이에요? 어? 근데 이건 뭐야? T? 오, 이게 분모로 가 있네? 자, 아까 뭐라고 그랬죠? 공식에서 분모는 반비례 관계라고 그랬어. 그죠? 이거 매우 중요한 스킬인데 반비례 관계라고 그랬어. 그러면 뭐야? 시간이 짧게 걸린다는 얘기는 충격력은 커진다는 거네. 아, 그러면 뭐야? F 좋아요. 그러면 F 스펀지하고 F 콘크리트 사이에서 뭐가? 자, 다시 시간부터 갈게요. 그러면 T 스펀지하고 T 콘크리트 사이에서 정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스펀지에서의 걸리는 시간이 훨씬 더 길게 나타난다고 그랬어요. 크게 나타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 이건 반비례 관계니까 뒤집어야지. 그럼 충격력은 누가 더 클 것이다? 콘크리트. 그래서 여러분들 콘크리트의 유리컵이 떨어지면 깨지는 이유가 뭐야? 충격력이 콘크리트가 훨씬 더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깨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이건 시험 문제에 매우 잘 나옵니다. 아시겠죠? 매우 잘 나와요. 그러니까 꼭 기억하시고. 근데 사실은 얘보다 더 중요한 건 얘야. 자, 보세요. 얘보다 더 중요한 건 얘입니다. 어떤 게 더 중요하냐? FT 그래프가 더 중요합니다. 보세요. FT 그래프가 더 중요해. 아시겠죠? 잘 봐요. FT 그래프가 더 중요합니다. 잘 보셔야 돼. 잘 보셔야 돼요. FT 그래프에서 하나는 이렇게 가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는 이렇게 가는 녀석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다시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갈게요. 자, 이 그래프를 구분을 할 줄 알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보세요. FT 그래프에서 앞전에 강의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FT 그래프에서 그래프의 면적이 의미하는, 넓이가 의미하는 건 뭐라고 그랬죠? 충격량 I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오케이. 그러면 뭐예요? 여기에 얘가 갖고 있는 면적. 오케이. 자, 오케이. 이거를 우리는 A라 합시다. 아까 스폰지. 오케이? 스폰지. 그럼 이건 섹션 면적 A. 자, 이거 얘가 갖고 있는 면적. 섹션 B. 섹션 B. 요 둘은 어떨 것이다. 섹션 A와 섹션 B라는 면적은 같을 것이다. 그럼 당연히 뭡니까? 충격량 IA와 충격량 IB도 같겠죠? 왜? 면적은 충격량과 같다고 그랬으니까. 그죠? 오케이? 그럼 여기는 TA입니다. TA. 여기는 TB. 어? 그러면 뭐야? 스폰지인 TA가, 자, 스폰지인 TA가, 얘가 누구라고요? 스폰지. 얘는요? 얘는 뭐야? 콘크리트? 어. 콩크. 오케이? 그러면 뭐야? 아, 잠깐만. 야, 이거 잘못됐네. <laughs> I'm sorry. <laughs> 자, 바뀌어야죠. 아, 잠깐만요. 바뀌어야죠. 이런 썩을. My miss. 아, 보세요. 자, 왜 바뀌어야 돼요? 어? 스폰지가 더 시간이, 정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크다고 그랬잖아. 그럼 이건 TB가 되죠. 콘크리트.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여러분들. <laughs> 아, 얘는 스폰지. 그죠? 아. 그랬을 때 여러분들 보세요. TA가 TB보다 크게 되니까 보세요, 여기. 오케이? 자, 여기 FA죠. 그럼 여기는요. 아, 이게 B다. 그죠? 이게 A고요. 그죠? 근데 하지만 이 개념은 똑같으니까. 여기 FB죠? 그러면 뭐예요? 콘크리트에, 자, 얘가 콩크잖아. 그죠? 콩크. 얘는 스펀지. 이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야? 면적이 동일한 상태에서 시간이 짧아지면 그만큼 뭐 한다라는 겁니까? F값은 커진다. 이렇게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건 진짜 반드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그래프 해석할 줄 알고 가셔야 돼요. 콜. 자, 이 원리를 적용시키면 안전사고 예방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전장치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참조 교재에 보시면 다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는 교재에 보면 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만 설명해 드릴게요. 자동차 앞에 범퍼가 있단 말이에요. 자동차 앞에 범퍼가 있어. 근데 그 범퍼는 여러분들 내부가 빈 공간이야, 여러분들. 그 범퍼는 내부가 빈 공간이야. 왜 그럴까? 충돌했을 때 그 빈 공간이 찌그러지면서 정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어떻게 해줘? 크게 해주는 거야. 그럼 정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크게 해주면 그만큼 어떻게 된다? 충격력이 줄겠죠? 충격력이 줄겠죠? 그래서 뭐예요? 안정성을 유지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는 자동차 범퍼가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 정도로만 해석하시고 가시면 돼요. 콜. 그래서 여러분들 충격량과 그 다음에 운동량의 관계에서 여러분들 이 관계는 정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오케이, 콜? 콜. 자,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강의는 내일 또 한번 찍고요. 될 수 있으면 좀 속도를 내서 좀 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